Surface 기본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들어가서 부품으로 들어가서 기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solid로 surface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밀어내기를 선택하고 내부 스케치 정의해서 여기 top을 선택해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평면 보기로 하고 사각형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중심 사각형으로서 이와 같이 만들어주고 확인을 누릅니다. 컨트롤 D를 눌러서 여기 surface를 여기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완료를 누르면은 이와 같이 surface modeling이 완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밀어내기를 삭제하고 어, revolution surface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컨트롤 D 눌러주고 우선 요 회전으로 할 건데 축을 먼저 만들겠습니다. 축을 선택하고 평면, front 평면을 선택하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시 right 평면을 선택을 하면은 아, 이와 같이 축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주시고 회전 선택하고 내부 스케치 정의에서 이 평면에다 그리겠습니다. 스케치 들어가고 어, 원을 그리겠습니다. 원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확인, 컨트롤 D 눌러주고 여기 축을 형성하라 이렇게 돼 있으니까 축으로서 아까 만들었던 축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보기 위해서 백팔십 도만 회전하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surface를 선택하고 이렇게 보게 되면은 surface로 모델링 된 것이 볼 수 있습니다. 컨트롤 D를 눌러 주셔서 이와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sweep surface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걸 지워주시고 아, 우선 스케치부터 하겠습니다. 선을 스케치하겠습니다. 스케치를 눌러주시고 스케치 평면으로 front를 잡고 어, 선을 하나 그리겠습니다. fillet으로 모따기를 fillet을 주겠습니다. 둘 다 오십으로 맞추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컨트롤 D 상태에서 이것을 하고선 sweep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스케치로 들어가서 원을 선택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컨트롤 D 상태에서 solid인데 여기 Surface Modelling으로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이 빈 것을 파이프 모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Surface Modelling으로 한 것입니다. 이걸 지워주시고 Blend Surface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Blend를 선택하고 단면, 정의, 여기다가 스케치 들어가서 오백을 그리겠습니다. 사이즈 오백을 주고 완성. 그 다음에 단면에 가서 두 번째 단면은 팔십만큼 올라가겠습니다. 팔십만큼 올라가서 스케치 하는데 똑같은 사이즈로 오백을 주겠습니다. 원으로 확인 눌러주시고 다음 단면 삽입 세 번째 가서 세 번째는 오프셋을 팔백을 주겠습니다. 팔백. 스케치 들어가서 백만, 백으로 주겠습니다. 원은 백. 완료. 그 다음에 단면 가서 삽입 눌러주고 백만큼 오프셋은 백. 스케치 들어가서 백으로 주겠습니다. 백. 그 다음에 단면에 가서 삽입 백으로 주고 스케치 육백으로 그리겠습니다. 육백 완료. 단면 하나 더 그리겠습니다. 사백 삽입 백 스케치 들어가서 육백으로 주겠습니다. 확인. 이와 같이 돌려보면 이와 같이 만든 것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은 Surface Modelling으로 선택하시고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이와 같이 브랜드 surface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만든 거 다시 지워주시고 이번에는 sweep blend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일단 어, 곡선부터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스케치 들어가고 front 평면에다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spline으로 선을 그려주시고 확인, 컨트롤 D, sweep blend를 선택을 하시고 참조해서 어, 단면, 첫 번째 단면 스케치 들어가겠습니다. 원으로 해서 원으로 그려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삽입 두 번째 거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스케치 들어가서 여기다 타원으로 하겠습니다. 중심 타원으로 해서 이렇게 이런 타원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자, 완료. 그러면 이와 같이 그려진 것이 보이는데, 아, 여기 surface를 하기 위해서 이걸 선택을 하고, 그러면 surface로 이렇게 모델링 된 게, 아, 보이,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surface 기본 메뉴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